설 연휴 막바지 귀갓길에 날은 참 화창하고 포근합니다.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내일 출근길도 추위 걱정은 없겠습니다. 아침 기온이 서울 영상 1도 등으로 대부분 지방이 영상권으로 출발하겠고요. 낮에는 봄처럼 따스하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이 13도까지 높아지면서 3월 하순에 해당하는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 날은 푹하겠지만 점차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는 내일 오후에 전남 해안부터 시작되겠고요. 저녁에는 서쪽 지방, 밤사이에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산하겠습니다. 출근길 비가 내리지 않더라도 늦은 밤 귀가할 계획이라면 우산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. 예상되는 비의 양은 남해안을 중심으로 많겠습니다. 일단 모레까지 전남 해안과 지리산 부근, 제주도에 최고 60mm, 그 밖에 경남과 전남 지방에는 10에서 40mm가량이 내리겠습니다. 서울 등 중부와 그 밖의 지방에는 5에서 20mm가량의 비가 예상됩니다. 내일 지역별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대부분 지방이 평년 수준을 웃돌겠는데요. 서울과 대전이 1도, 전주는 2도, 광주는 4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오늘보다 2도에서 5도가량 큰 폭으로 높아지겠습니다. 서울이 영상 13도, 또 그 밖의 지역도 광주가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번 비는 토요일까지 꽤 길게 이어지겠습니다. 이후 다음 주 초에는 반짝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